저 그냥 이렇게 지나가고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어요. 여기 보이나요? 장애인 귀청소 문화체험 가보겠습니다. 사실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좀 무서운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 네. 되게 좋은데.
아,
어, 네. 처음, 네, 처음이에요. 한국에는 이런 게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이게 연변 이쪽에만 있어요?
많죠, 뭐.
많아요?
백 시간짜리 하겠습니까? 오십 분짜리 하겠습니까?
오십 분짜리가 그 여러 가지 막 하는 걸 하셨죠?
네. 네.
그, 그거 해볼게요. 해, 할게요.
음, 음.
혹시 아프진 않아요?
아, 그래?
안 아파요?
음.
아, 아, 수영할 때 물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보자, 한번. 음, 많이 깨끗하네요. 음, 껍질 조금 있습니다.
깨끗해요? 아. 귀 청소를 제 맘대로 삼 단계로 나눠봤습니다. 일 단계는 안정화입니다. 음.
<laughs> 간단하게.
이게 뭐예요? 어.
뻥송. 긴장하지 말고요.
아, 아, 방송.
음, 음, 음.
아. 어, 뭔가 약간 차분해지는 것 같네요.
<laughs> 귀 안에 자꾸 파내지요, 지금.
네, 뭔가 이렇게.
음, 혼자서 자꾸 파내면 그래. 껍질이 딱 그 앞에만 파면 됩니다.
아, 예.
껍질 발가냅니다.
이 단계는 귀집하기.
아픈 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네.
머리 흔들지 말고요.
파신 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거 중국말로죠?
아, 아니, 아니요. 그, 제 거 뺀 거.
얼씨. 아, 저 열 마지막? 열 마지막?
네네.
아, 중간에는 못 봅니다.
네. 아, 근데 되게 정교하게 생겼네요. 그.
<laughs> 아주 그렇게 작, 작지는 않아요.
네.
아, 나는 이거 조선말 잘 안 돼가 작을 때부터 중국학교 다녀가지고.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음, 그래서 좀 깊게, 그래서 깊게 말하면 또 못 알아듣고 후회해요.
네. 아, 학교를 고를 수가 있어요?
음, 또 뭐.
조선족 학교 갈지.
예, 작을 때 중국학교, 조선학교 이렇게 있었죠. 엄마도 이제 거의 올 때 됐어요. 한국에 있는데. 내 남동생도 한국에 있고.
어, 많이 한국에 계시네요, 가족분들이.
음, 응, 한번 보세요.
어때요? 어, 뭐야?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응,
아, 꽤 많네.
응.
<laughs> 아, 그래서 뭔가 좀 깨끗해진 것 같아요.
응. 이제는 닦고 씻고. 에?
삼 단계는 물청소입니다. 그러면 요새 어린 학생들은 중국인 학교 갈지 조선족 학교 갈지 똑같아요?
네, 지금 조선학교도 없습니다.
아,
조선족 점점 적어져요.
아.
지금은 다 한족학교 됐습니다. 다 합했습니다.
그럼 조선말을 어떻게, 말은 어떻게 배워요?
안 배워요, 이제. 이제는 다 중국말 배워.
안 배워요?
선생도 이제 중국말 이래. 어, 상크, 어, 상크 내용 중국어.
아, 샹카 또용 하이. 아, 그럼 집에서만 배워야 돼요?
네, 몰라요. 집에서 이후에 점점 이제 없어져요, 조선말.
아.
애도 너무 적어요. 몰라, 다른 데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자치구인데, 자치주인데 여기서 그러면은 아, 간판들이 보면요.
음.
한자가 있고 이제 한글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어떤 데는 또 한자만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 자기가 맘대로 정할 수 있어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
옛날에는 조선 글자 앞에 있고, 그다음에 한족말 이래 뒤에 있었어요.
네. 뒤에 있었어요?
예.
아,
근데 후에 어떻게 이래 바꾸라고 중국말 앞에 있고, 그다음에 조선말 뒤에 있고 그래.
아, 그렇구나. 아,
예, 연길에 맛있는 거 많죠.
뭐가 제일 맛있어요? 하나만 알려주세요.
난 자주 먹는 거 지금 성화 딱 옆에 성화冷面딱 옆에 있잖아요.
예? 근처에 있어요? 아, 진짜요? 어, 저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네, 딱 옆에 있어요. 음.
네. 어, 근데 이게 뭐예요?
이거 귀 씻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약물.
오, 네. 아,
목욕하는 그 강학입니다. 강물에서.
아, 수영할 때 물 들어간 것 같아.
예, 되죠? 예?
아, 됐냐고요?
됩니까? 예. 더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무슨 뜻이에요? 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안 아프지?
아프지는 않은데, 예, 막 엄청
예. 간지럽죠? <laughs> 예, 약물이요.
이게 약물이에요?
물로 씻고 많이 됩니다.
예.
음.
아, 빠진다, 빠진다. 뭔가 시원하긴 하네요.
예.
뭔가 조선족 분들은 주로 조선족 분들끼리 결혼하고 만나고 그러세요?
아니요, 지금 조선족, 한족 사람한테 예, 결혼하는 것도 많고.
상관없어요? 아,
근데 맞는 거는 조선족하고 조선족 이래 결혼하는 거 많습니다.
네.
한족한테 시집가는 건 좀 적어요. 습관도 더 아, 예, 다르니까.
그쵸. 습관이 다르고 사는 게 생각하는 거랑 조금씩.
예, 예, 예. 네. 조선족도 놀기 좋아하고 하니까.
아, 그래요?
<laughs> 한족 사람은 돈 모으기 좋아하잖아요.
한국은 막 술 먹고 노래하고 춤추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좋아하잖아요. 예.
여기도 똑같아요?
다 같이.
똑같아요? 아,
다 같이. 다 같이. 네, 연길에 그 술 어떻게 그렇게 잘 팔리나요? 밤에 뭐 아무 일 없으면 이제 맥주 마시자. 예, 그렇지 뭐.
아, 그래요? 한국이랑 똑같네요.
다 같이. 그러니까 예.
한족은 안 그래요?
한족도 그렇지. 근데
바람 부는 거 너무 신기하네요.
<laughs> 아파요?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음.
시원해요.
밤에 영 늦게 자죠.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는 중국말로죠. 산차선징. 우리 잠 잘 안 자고 하면 여기 자주 이래 좀 땅땅하고, 예, 아프고.
사실 영생. 아, 그래요? 아, 귀신이시네.
음,
스트레스 받고.
음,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많이 하셔.
네?
아, 이래서.
네. 아, 볼 수 있어요? 우와.
한 번씩 볼 수 있어 주세요. 이건 보세요.
오, 신기해.
음.
세상에. <gasps> 우와, 까만 거는 뭐예요?
음, 머리 <laughs> 어떻게 들어갔는지.
머리카락이에요?
이거라.
우와, 엄청.
이거 다 염증입니다. 이거.
아, 이거 오늘 다 제거해 주시는 거예요?
응.
와, 오늘 잘 왔네.
응. 오늘 약 발라겠습니까?
약 바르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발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그리 값은 또 예, 따로 해야 돼.
따로예요?
예.
약은 얼마예요?
팔십팔 원에 귀 하나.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약은 안 바를게요.
예.
<laughs> 네. 아, 약이 굉장히 비싸네요.
근데 풀로 이래 만드는 거, 중약으로 만드는 거, 예.
아, 중약?
그다음에 우리 그 노래 노래 들을 때 귀 안에다 무슨 거 이래 듣잖아요.
아. 이어, 어, 맨날 그래요?
예. 그거 하지 마시오. 예.
저 하루에 몇, 몇 시간씩 하고 있는데?
네, 예. 하지 마시오, 하지 마시오. 안 그러면 지금 새로 나온 거 여기다 이래.
예, 예, 예.
예, 그 노, 노래 듣는 거 여기다 이래 딱 놓으면 노래 나온 거.
아, 아, 예.
예, 그거 영 좋습니다. 그거.
그 진동 윙윙 하는 거야?
예, 예, 예. 그거.
아, 그럼 그건 어때요? 헤드폰? 귀 덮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거 안 되죠.
그것도 안 돼요?
그것도 안 돼요. 이거 귀는 바람이 통해야 됩니다.
예.
어, 자꾸 이래, 이래, 이래.
아. 아. 와. 잠수하는 느낌이에요.
<laughs>
아까 그 어머님이랑 남동생분이 한국에서 일한다고 하셨잖아요. 조선족 분들한테는 중국에서 일하는 게 편하세요? 아니면은 한국에서 일하는 게 더 편하세요?
몰라요. 음, 한국에 안 가봤으니까 <clears throat> 엄마 되면은 중국에서는 일 안 하려고 그래요.
아,
한국 가서 그렇게 힘드는데도 한국 가서 자꾸 일하려고 하네.
아 그러세요? 아,
한국의 일은 더 힘들대요, 중국보다. 남동생은 뭐 한국에 그러니까 좋다고 그래요. 그렇게 안 하려고 그래요.
음,
응, 애도 그게 다 학교 보내고 안 와요.
터를 잡으신 거네요.
응. 그 늙어가면 그거 돈 받는 거 그거 뭐예요?
연금? 네.
응, 그것도 급해서 한국에다 하고 안 하려고 그러지.
아,
엄마는 또 올 거예요.
가면 어떤 일을 하세요?
엄마는 요양원?
아, 요양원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요양원? 아, 그렇게 말하죠.
아, 그쵸.
예.
보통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 요양원에서 많이 일하시니까.
음, 사실은 조선족 여자들 돈 더 잘 벌거든.
아, 남자들보다요?
네.
아, 어, 예.
응, 한번 보세요.
어, 엄청 깨끗해졌네요.
깨끗했었습니다. 예. 예, 깨끗했었습니다. 예.
이, 이거는 뭐예요?
그거는 염증 생겨. 예.
물 주세요, 물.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뭔가 가벼워진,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귀 안에가.
나가죠.
<laughs> 감사합니다. 금방 나갈게요.
예, 예.
네네. 저쪽에 보면 음료수도 서비스로 줍니다. 아, 그냥 여행 올 때 한 번씩 해볼만 하다? 그런 느낌은 듭니다. 뭔가 깨끗해진 기분이 들어요. 장인 귀청소 문화 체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냉면 먹어야 되는데. 아, 냉면집 저기네. 조선족 식당이라고 되어 있네요. 삼꽃 냉면. 아, 되게 크다. 동네 맛집 정도 생각했는데 상당히 유명한 집이었더라고요. 여기 역사가 삼십 년이 넘었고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한국도 유명한 한식집 가면 약간 이런 분위기 나는 데들 있잖아요. 메뉴는 되게 많이 있는데 딱 혼자 와서 먹기 좋은 거는 냉면에다가 꿔바로우 네 개 들어간 거, 요게 팔천이백 원짜리. 삼계탕도 팔고 도가니탕이라고 해야 되나? 먹어보고 싶은 게 많지만 이렇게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많이 들였다고 좀 생각이 드는 게 이런 거 있죠. 이런 영상들 진짜 맛깔스럽게 잘 찍었고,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십이 분인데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탈모약 빼고. 먼저 나온 거는 꿔바로우고 이렇게 나왔네요. 보니까 다섯 개가 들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우, 개이득이네. 확실히 면 먹는 것도 좋은데 고기 같이 먹는 건 더 좋은 것 같아요. 누가 개발했지 진짜?
음, 아, 한국 가면 이거 못 먹을 텐데 벌써 아쉽네. 여기는 약간 양념이 묽어요. 약간 두께는 육전 같은 두께거든요. 이런 정도의. 음, 나왔다. 냉면도 양이 진짜 많아요. 고기 편 썰어 놓은 것도 두 개나 있고, 고기 완자도 있고, 삶은 계란 여기는 하나가 다 들어갔어요. 여기서 유행인 게 꿔바로우를 먹을 때 여기다 찍어 먹는데요. 냉면에다가. 무슨 맛일지 상상이 안 가는데 국물에 찍어가지고. 와, 이것도 맛이 다르네? 대망의 냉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음, 맛있다. 제가 어제도 냉면을 먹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더 맛있네요. 이게 좀 더 굵어요, 면발이. 역시 현지인이 추천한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맛있음. 하... 아우, 진짜 맛있게 잘 먹었네요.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흔치 않은 장소입니다. 가보시죠. 미키입니다. 미키 인터넷 카페. 아, 여긴가 바로? 아, 이게 입구네. 이 나라는 땅이 커서 그런가 피씨방도 공간이 넓더라고요. 일 인실, 이 인실도 있고요. 직원들끼리 이렇게 사진도 찍고 한국의 피씨방이랑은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담배는 필 수 있게 돼 있고 이렇게 먹거리랑 메뉴판이 있는 건 우리나라랑 비슷하네요. 你好，我是外国人，可以玩吗？
嗯，可以玩，十块一个小时的。
啊，十块一个小时。
呃，
啊，
我
这是我的吗？啊，不，不是我的。
不是不是不是不是。
啊，身份证。你要我的护照吗？
啊不不不，你跟他走。
不用啊。谢谢。 결제를 하고 이게 좌석별로 가격이 다 다르겠네. 저는 일단 제일 싼 데 있거든요. 제일 저렴한데. 아, 옆에서는 비싼 시계를 플레이하고 계십니다. 헤드폰도 깨끗해 보이고 착용감 괜찮습니다. 마우스패드도 굉장히 큽니다. 아무리 봐도 얘는 재떨이 같죠? 으악! 무섭네. 찌그러져 있어야겠네. 거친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네, 마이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약간 고등학생 그런 느낌?
옛날 피씨방에서 저글링 블루드 하면서.
고래고래 소리치던 그 초딩이 너였다.
온 김에 게임을 해봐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쨌든 게임으로 보이는 아이콘을 실행해봤는데요. 큐알코드로 로그인을 해야 되네.
큐큐 아이디 없죠? 포기. 두 번째 거. 두 번째 게임도 역시 로그인해서 막혔습니다. 먹을 거는 여기서 시킬 수 있고 밥은 맛있겠네. <laughs> 먹을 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배가 고프진 않으니까 이거 뭐라도 좀 게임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눈에 익은 건 있어요. 뭐 와우도 있고 피파도 있고 카트라이더, 롤도 있었는데 파이널 판타지도 있네. 롤을 해보려고 합니다. 롤. 아, 이게 어쨌든 큐큐가 없으면 게임을 못 하는구나. 큐를 다운받아야겠네. 한숨이 나옵니다. 저는 큐큐 다운받았고 세상에서 제일 빡치는 건 공인인증서라고 생각했는데 거의 그 수준입니다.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십 분째 이러고 있는데 하, 죽겠더라고요. 아니 이건 뭘, 뭘, 아니 로그인을 못하겠어요? 돌아버리겠네. 아, 보니까 이게 미성년자 온라인 게임 중독 방지 안내에 따라서 실명 인증을 해야 합니다. 외국인. 와, 진짜 어렵다. 사십팔 시간 기다리라는데요? 심사 결과는 사십팔 시간 이내에 문자나 우편으로 통지 인증 필요 없는 게 있지 않을까? 그런 게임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믿을 수가 없지만 자리에 앉은 지 한 시간이 됐는데 게임 시작도 못했어요. 일단은 좀 추가를 해서 뭐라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한 시간을 추가로 결제하고 로그인이 필요 없는 게임을 찾아봤지만 그딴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것은 추가 시간을 시작할 무렵 음식을 시켰는데 거의 시간 끝나갈 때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한 시간을 더 결제했습니다. 두 시간 했고 세 시간, 세 시간째 시청한 건데 라면이 이제 나왔고 뭐 영화나 보고 라면이나 먹고 하려고 합니다. 신라면, 몬스터, 소세지를 시켜 먹으면서 제가 한 거는 중국 게임 해보려고 중국 피씨방에 갔지만 엔딩은 한국 영화 보면서 한국 라면이었습니다. 이 영화 안 봤던 건데 볼 수 있겠네. 식당 왔다가 집에 가는 기분? 뭐 한 게 없네. 영화도 보다 말고. 보면서 든 생각은 생각보다 여성 비율이 높다? 그리고 롤 하는 거는 거의 못 봤고 대부분이 다 에프피에스 위주로 많이 하고. 오늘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어제처럼 뭐 연변 사람처럼 조선족처럼 귀청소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받아보고 냉면에 꿔바로우도 먹고 <laughs> 그리고 오늘 피씨방 가서 두 시간 동안 인증하다가 삽질하다가 게임 한 판도 못하고 <laughs> 그게 제일 외국이니까 좀 이런 걸 당하는구나 하는 게 있었지만은 뭐 나름 재밌는 신기한 경험이었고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